하나, 둘, 셋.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웃의 위로와 희망을, 마음이 힘든 이에게 영성 회복을 통한 전인적인 사랑, HJ 매그놀리아 글로벌 의료재단이 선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산에서 피는 목련, 산목련, 그것을 영어로 magnolia라고 합니다. 청순하고 고결한 이미지의 매그놀리아, 그 매그놀리아 좋은 이름을 아주 붙여주셨습니다. 거기에 글로벌, 세계적인 연대를 가진 글로벌 의료재단. 그러면 HJ는 무슨 말이냐? HJ는 한국말로 효와 정을 얘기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